안녕하세요. 케로로입니다. 어, 제가 팔월 초에 다리를 한번 다쳤었는데요. 그 다쳤다가 그 팔월 십사일 날 좀 사고로 또 그 다쳤던 부위를 다시 십육일 날에 재수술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병원에 입원을 좀 하고 있는데요. 어, 잠도 안 오고 해가지고 지금 병원 옥상에 올라와서 이쪽 경남 김해 쪽에 그 야경을 좀 담아보고 있습니다. 저쪽 멀리 보이는 저 끝에 가로등은 그 부산 그 사하구 쪽이고요. 그 다음에 저기 끝에 불빛 일렬로 쭉 돼 있는데 이 뒤에는 그 부산 신항 쪽 그쪽이에요. 지금 현재 요 밑으로 보이는 데는 다 경남 김해, 김해도시 지역의 구도시인데요. 그쪽 전경입니다. 다들 좋은 저녁 되세요.